조선 500년 역사상 단 한 번 백성들이 왕자를 직접 적에게 넘긴다. 그 주인공은 선조의 장남 임해군. 최악의 사이코 왕자로 불린 사내. 임진왜란 선조의 명으로 근왕병을 몰아간 그는 함경도에서 모병이 아닌 약탈, 군량을 핑계로 마을을 털고 심지어 여인을 능욕한다. 결국 분노한 백성들은 그를 왜군에게 넘겨버렸다. 조선의 왕자가 백성의 손에 의해 적에게 팔려간 것이다. 1년의 비참한 포로생활. 명나라 군관을 만나 제발 노잣돈 한 푼만 달라고 눈물로 구걸. 그러나 이후에도 임해군의 악행은 멈추지 않는다. 선조는 그런 아들을 끝까지 감싸며 맹목적으로 편애했다. 신하가 왕자를 벌하셔야 합니다 라며 직언했지만 선조는 노여워하며 그를 파직시켜버렸다. 실록은 이렇게 기록했다. 선조는 자식을 바로잡지 못하고 의로운 대신을 벌하였으니 통탄할 일이다. 광해군 즉위 후 반역 혐의로 유배된 임해군은 교동도에서 생을 마감했다. 백성에게 버림받고 동생에게 숙청된 최악의 왕자 망나니 임해군이다.